안녕하세요. 후웨이쩐의 중국어 공작실입니다. 변화무쌍한 중국 드라마 시장에서 누가 뛰어난 하드캐리 능력을 갖고 있는지가 점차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배우들의 드라마 출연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오늘은 지난 몇 년간 방영된 드라마들의 시청률 등 여러 수치를 통해 중국 인기 여배우들의 드라마 하드캐리 능력을 랭킹으로 매겨봤습니다. 아역 출신인 관효동은 연기력으로 비판받은 적이 없을 정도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릴 때 이미 백옥란 여자 조연상을 획득한 적도 있습니다. 주연을 맡았던 20부록 시리즈로도 좋은 평을 받았는데요. 다만 다른 인기 여배우들에 비해 살짝 아쉬운 하드캐리 능력으로 10위에 랭크됐네요. 하지만 미래가 기대되는 여배우입니다. 아이돌 출신이나 배우로 전향한 송치에는 항상 연기력 논란이 따라왔는데요. 하지만 연속 6년 드라마에서 1번 여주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송일용과 주연을 맡았던 하회참시 행복이 큰 성공을 거뒀으나 후속작들 성적이 그저 그런데요. 자신의 하드캐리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좀 더 노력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담송우는 시청자들과 팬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달달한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팬층이 계속 두터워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가인지명, 금의지하 등에서 훌륭한 연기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8위에 랭크됐네요. 이심은 외모와 연기력 모두 갖춘 여배우 유형인데요. 드라마 소재와 상관없이 현대극이든 고장극이든 전부 소화시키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몇 년간 번위에서 남배우에게 대부분 밀리고 있는 형국인데요. 게다가 작품 퀄리티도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7위에 랭크됐네요. 지우링허우 여배우 중 선두주자에 있는 백록은 최근 몇 년간 많은 드라마를 찍으며 맹렬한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생여고 일생일세, 장월신명 등 모두 괜찮은 성적을 냈죠. 자연스러운 연기력을 선보이며 미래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디리러바 또한 외모와 연기력 모두 갖춘 여배우인데요. 그녀가 주연을 맡은 드라마 대부분 괜찮은 화제성과 시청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양양과 주연을 맡았던 니시아정 영요는 시청률이 정말 뛰어났죠. 다만 디리러바 주연의 드라마에서는 공통된 현상이 하나 나타나는데요. 바로 평판이 양극화된다는 점입니다. 하드캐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해야 할 듯 보입니다. 그래도 5위에 랭크됐네요. 한동안 영화계에 있던 유역비는 몽화록을 찍으며 다시 드라마 업계로 복귀했는데요. 최근에 거의 풍적지방, 매개적 고사에 이르기까지 대체적으로 1년에 한 편 정도의 인기작을 내놓고 있습니다. 주연을 맡은 드라마 대부분 성적이 좋고요. 중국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영향을 끼치고 있죠. 하드캐리 능력도 우수한 편에 속합니다.
최근 방영된 국색방화가 방영된 지 20일 만에 방고TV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하드캐리의 여왕으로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주링허우 여배우들 중 가장 많은 대박작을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요. 아역배우 출신이라 연기력은 걱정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3위에 랭크됐네요. 조려행의 경우 소재에 상관없이 대부분의 드라마가 인터넷 플랫폼을 넘어 위성방송, 중앙방송에 진출하여 좋은 시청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방영된 여봉행의 성공으로 다시금 그녀의 작품에 대한 안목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빠오호 여배우들 중 탑급이고요. 화천굴부터 시작해 녹비홍수 그리고 전극인 풍치반화까지 시청률의 여왕이란 호칭이 손색이 없을 정도로 뛰어난 시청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솔리의 경우 내놓는 작품마다 고퀄 명작입니다. 시청률과 평판 모두 획득하고 있는데요. 하드캐리 능력도 거의 신급으로 봐도 무방할 듯 합니다. 솔리의 인생작은 아마 견환전이 될 듯 싶고요. 그 후 미월전, 안가 등 모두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드라마를 고르는 안목도 대단하다고 봐야겠죠. 그러면서 1위에 랭크됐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我们不见不散.